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2년 6월식으로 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이며 짧은 주행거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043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